십일월에 로렐 학원 과학강사 김갑진입니다. 윈터스쿨 과학 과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과학교육과를 졸업하여 현재 강의하고 있는 과목으로는 이와 같이 일 학년의 통합과학, 이 학년의 물리, 화학, 생명, 삼 학년 과정으로 물리투, 화학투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과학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 개정교육과정에 따른 중등과학과 고등과학의 차이가 크게 발생했는데요. 현 예비고 학생들, 특히 과학 과목의 학력이 너무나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유로는 첫 번째가 절대평가였죠. 중학교 과학시험이 너무나도 쉬웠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 시험 재량권으로 중학교 때 과학시험을 치지 않은 학교가 많이 발생했고요. 마지막으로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 수업으로 인한 학생 간 학력 격차가 더욱더 크게 발생하였습니다. 암기 위주의 대충 공부한 학생과 체계적 관리하에 제대로 공부한 학생 간의 학력 차이가 현 예비고 학생한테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한 전략으로는 첫 번째가 기본 개념의 통합적 이해가 꼭 필요합니다. 다양한 지문에서 나오는 다양한 현상을 보고 이에 맞는 과학 개념을 이해 바탕을 한 상태에서 개념 간의 과학의 관계를 파악하고 마지막으로 체계적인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과제입니다. 두 번째는 첫 시작점이 암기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닌 개념을 풀이하는 수업이 진행되며 이후 문제풀이를 통한 점검 과정을 꼭 거쳐야 되겠죠. 또한 반복 학습 시스템이죠. 첫 번째로 이해, 두 번째로 적용, 마지막으로 암기가 되는 세 가지의 반복 학습이 꾸준히 이루어져야 되는 지식이 바로 장기 기억으로 완성이 됩니다. 물론 학생 성향에 따른 차이는 분명 발생하겠죠. 자연 계열적으로 진로를 정한 학생이라면 우선적으로 고일 과정의 통합과학은 백 퍼센트 마스터해야 됩니다. 그 이유인 즉슨 이 학년 선택 과목 중 물리, 화학의 밑거름이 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인문 계열의 학생이라면 통합과학의 부가 설명으로 국어, 영어 영역의 모의고사 비문학, 과학 파트 문제를 해석하는데 조금이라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윈터스쿨의 강의 목적인데요. 우선 지난 수능 영역에서 탐구 과목의 비율이 고등고와 같이 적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비를 해야 통합과학은 물론 무리 없이 이 학년 선택 과목까지 잘 이어갈 수 있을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선택과 집중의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하고자 하는 수업은 중등 과정의 개념 보충, 고등 과정에서 꼭 선행으로 나가야 될 파트 선행, 마지막으로 자기한테 맞는 탐구 영역의 탐색, 이 세 가지를 목표로 과학의 윈터스쿨이 진행되겠습니다. 이상 윈터스쿨 과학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